야, 야, 이거 처음 타고. 야, 탱크 봐봐. 야, 니 운전 잘하니? 나 운전 잘하지. 근데 왜 시체 매는 거지? 어, 카이다. 어? 왜 쏴? 왜 쏴요? 뭔가 이상해. 방금 거미자리가 없잖아. 어, 그러네? 와, 시체 자리가 너무, 너무 많아. 꼭 뷔페가 너무 심해. 여기 위에서 이건 치워야 돼. 휙! 그리고 와! 이것 좀 열어봐. 네, 알겠습니다. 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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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 이거 빨리 처리. 근데, 으차, 오, 흔들려, 흔들려. 야, 야, 여기 좀 넣어봐. 와우. 오, 와, 아, 아. 얼른 빨리 타. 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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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 오, 또
아, 씨바, 이거 그만해, 씹새끼야.
예, 예, 예.
아, 씨바, 이거 그만해, 씹새끼야.
우, 살았다. 어?
뭐야, 이 새끼 유연했어? 꽃미숲.